을지로 6가에서. 좌회전하면 여기 계림극장이 있어요. 조금 더 오면 여기 사대부고가 있고 유엔군 부대가 있고 방산시장으로 들어가는 여기 오니까 동화빌딩이라는 데가 있는데 그 9층 빌딩인가 상당히 거기선 제일 높더라고. 안에 들어가니까 한 200평 정도 사무실이 그 정도 큽니다. 그리고 그 양반 방이 저쪽 구석대기는 별도로 칸 맞고 널찍한 공간인데 거의 자기 방이라고 그리 안내를 하더라고요. 자, 저를 여기까지 데려왔는데 우리 통성명이나 하고 지납시다. 내가 이제 그건 했죠. 이렇게. 그 양반이 빙그레 웃으면서 나는 당신을 도울 사람이요. 여기 뭐 하는 데입니까? 이문동 토지공작과 총본부래요. 이문동 토지공작과 총본부. 성함을 안 밝히니까 성씨라도 좀 얘기를 해달라니까 황이요 그러더라고요. 황. 나와서 한 한 달쯤 지나서 그 양반 황대령이라는 걸 알았습니다. 이 사건은 우리 기관에서 맡은 3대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.
음, 그렇죠.
첫째는 국군묘지 사건이고, 두 번째는 노량진 장승배기 국방부 탄약고 자리입니다. 양녕대군 당 사건이고, 여기서 바로 직선으로 남동쪽으로 가는 영흥대군 송사장이 지금 소송하고 있는 그 땅 사건, 3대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러면서 거기서 몇 가지를 주의를 해요. 이 사건은 과거 대공처장이 된 김 이 물건을 요월에 가서 우리 회사로 넘겼고, 우리 이제 회사에서 이 문제를 다뤘는데, 이것이 아까 말한 대로 3대 사건 중에 하나인데다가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상부에서 우리 기관을 하명한 여기에 김가 중정에서 보안사로 가져온 이 사건인데, 그 이상은 알 생각을 하지 마라.